네, 북극발 한파에 내일도 전국이 꽁꽁 얼어붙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륙 대부분 지역이 영하 10도에서 15도를 밑돌겠는데요. 내일 대관령의 수온지는 영하 19도까지 떨어지겠고 제천이 영하 18도, 서울은 영하 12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 지역도 오늘보다 5, 6도가량 기온이 떨어지면서 대구가 영하 10도, 장수는 영하 14도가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서 경기 동부와 강원도에는 한파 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수도권 등 그 밖에 중부와 경북 곳곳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기상청은 이번 한파가 쉽게 물러가지 않고 앞으로 열흘가량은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서쪽과 제주도는 폭설이 비상입니다. 모레까지 울릉도와 독도, 제주 산지에는 최고 50cm 이상, 충남 서해안과 호남 지역으로는 5에서 20cm, 또 전라도 서쪽으로는 최고 30cm 이상의 큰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이 최대 고비가 되겠고요. 모레쯤부터 차츰 눈발이 약해질 전망입니다. 새해 첫 주에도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안팎을 맴돌면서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